휴대전화 및 컴퓨터를 위한 첨단 기술 솔루션을 제공하는 테크놀로지 기업 아이마이폰 엠에프 인공지능 AI 음성합성 TTS 프로그램 복스박스 브이비를 새롭게 출시했다고 밝혔다. 브이비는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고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기능을 제공하는 AI 음성 합성 프로그램이다. 더빙 플랫폼, 영상 해설 플랫폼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다. 복스박스 주요 기능. 텍스트 음성 변환 AI 티티에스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는 기술이다. 다양한 언어와 방언, 목소리, 감정 등을 구현할 수 있어 음성 도우미, 음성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다. 음성 텍스트 변환 AI STT 기술은 음성 인식 기반 가상 비서, 음성 인식 보안 시스템, 음성 검색, 음성 번역 등에 쓰인다. 이미지 텍스트 추출, 이미지를 즉시 문자로 변환할 수 있는 AI 문자 인식 기능이 제공된다. 한국어, 일본어, 영어, 프랑스어 등 마흔여섯 개국의 언어를 지원하며 정확도가 상당히 높다. 아이마이폰 테크놀로지 소개. 아이마이폰 테크놀로지는 이천십오 년 설립돼 현재 백여 개국에서 이백만 명이 넘는 소비자를 보유하고 있다. 아이마이폰 아이엠에프는 iOS and 안드로이드 장치, 윈도우 PC 및 맥을 위해 기술 솔루션을 제공하며 AI 음성 변조, AI 음성 합성, 손상된 파일 복구, 삭제된 데이터 복구, 휴대전화 위치 변경 등의 분야에 집중하고 있다.